안녕하세요. 사유앤퍼소나의 사유입니다. 문득 과거의 내가 궁금해집니다. 먼지 쌓인 앨범을 들춰보거나 서랍 속 낡은 테이프를 발견할 때처럼 말이죠. 그 속에는 참 많이도 서툴렀던 그 시절의 내가 서 있습니다. 그때의 나는 왜 스스로를 그토록 몰아세웠을까요? 돌이켜보면 당시의 나는 충분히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왜 정작 나는 그 빛을 보지 못한 채 어둠 속만 헤매고 있었을까요? 시간은 우리에게 답을 주지 않습니다. 대신 아주 특별한 시선을 선물합니다. 그 시선을 통해 나는 깨닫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결코 분절된 조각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시선은 타인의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미 모든 여정을 통과하고 삶을 이해하게 된 미래의 내가 있습니다. 그 존재가 지금의 나를 발견하고 가만히 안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이 문장을 기억해 볼까요? 나는 미래에서 온 나의 목격자이자 나를 지탱하는 뿌리이다. 이 문장은 나와 너를 굳이 나누지 않습니다. 결국 과거의 나도 미래의 나도 모두 지금의 나라는 걸 인정하는 과정이니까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세 가지 관점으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시간적 통합입니다. 나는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흐름이죠. 미래의 나는 서툴렀던 오늘의 나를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의 큰 이야기로 묵묵히 껴안아 줄 뿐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방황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미래의 나라는 나무를 더 단단하게 지탱해줄 가장 깊고 꼭 필요한 뿌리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둘째, 하이데거가 말한 현존재와 염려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을 시간 속에 던져진 존재, 즉 현존재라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내가 선택하지 않은 시간과 장소에 갑자기 던져진 존재들이기에 본질적으로 막막함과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오늘 유독 불안한 이유는 역설적이게도 삶을 그냥 내버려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이데거는 이것을 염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내 삶이 무의미하게 시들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결국 불안의 실체는 내 삶을 어떻게든 잘 가꾸어 보려는 존재의 몸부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의 불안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내 삶을 이토록 사랑하고 있다는 가장 뜨겁고 귀한 증거이니까요. 셋째, 니체의 아모르 파티. 바로 나의 운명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나의 부족함이나 서투름은 나에게서 떼어내야 할 조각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삶을 채우는 가장 필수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자아는 시간을 거슬러와 오늘의 고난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합니다. 나의 부족함과 서투름, 타인과 빚어내는 갈등, 그리고 예기치 못한 아픔들까지도 말입니다. 이 모든 사건은 미래의 어느 순간에 도달할 거대한 서사의 맥락 안에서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마치 소설의 최종장에 도달한 주인공이 다시 앞선 챕터의 페이지 속으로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에 내가 왜 이 일을 겪어야만 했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는 것이죠. 이 아픔조차 결국은 사랑해야 할 나의 운명, 즉 아모르 파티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아픔마저 나의 역사로 기꺼이 긍정하는 것, 그 마음이 우리를 다시 살아가게 합니다. 이런 서사가 우리 안에서 어떤 무늬를 그려내는지 살펴볼까요? 이제 오늘의 나를 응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곡의 제목은 시간의 끝에서 온 목격자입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창가에 번지는 투명한 daylight, 그 속을 걷는 너의 담백한 footprints. 어디로 갈지 몰라 서성이던 your steps, 그 서툼조차 so beautiful I confess. 시간의 틈 사이 피어난 작은 dew, 그 속에 숨겨진 넌 여전히 brand new. 떼어내고 싶던 낡은 memories, 나를 빚어낸 고귀한 reveries. 지금 네 곁에 머문 이 낯선 시선은 이미 너를 완성한 나의 presence. 나는 시간 끝에서 온 목격자. Keep your head up, 넌 충분히 잘 버텨왔어. 마지막 장을 넘긴 내가 너를 보러 왔어. 결국 네가 나의 뿌리였으니까. Deep inside 이 모든 아픔은 아모르 파티. 이젠 내가 너를 가만히 안을게. 나의 부족함과 서투름, 그 모든 조각들이 최종장에 도달할 눈부신 서사였음을. 너와 나는 같은 강물을 흐르는 서로의 목격자, 하나의 운명. 나는 시간 끝에서 온 목격자. Don't you worry, 넌 이미 충분히 빛나고 있어. 너의 모든 눈물이 모여서 build me up. 우린 하나의 삶으로 이어질 테니까. Never stop. 고생했어, 참 잘 살아와준 나에게. 나는 너의 미래, 늘 네 곁에 서 있을게.